안녕하세요. 결혼한 지 일 년도 안 된 삼십 대 여성입니다. 오늘은 제가 정말 답 안 나오는 저희 시댁 이야기를 좀 해볼까 해서 여길 찾아왔어요. 솔직히 어디 가서 자랑할 이야기도 아니고 제 얼굴에 침 뱉기 같아서 말하기도 뭐한데 그렇다고 안 하자니 그건 그거대로 또 답답하더라고요. 그러니 두서가 없더라도 가볍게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남편하고는 재수학원에서 알게 된 사이예요. 남편 말로는 수능을 망쳐서 재수를 한다고 했고 저는 기왕 한 거 조금 더 욕심 좀 내볼까 하는 마음에 재수를 시작했었죠. 다만 저는 원래 시쳇말로 인생은 독고다이라는 생각으로 아무하고도 교류하지 않고 공부에만 몰두하려고 했는데 학원에서는 그게 무조건 좋은 건 아니다 하면서 임의로 조를 짜주더라고요. 친구를 사귀라는 게 아니라 서로 경쟁의식도 느껴가며 동시에 의지도 해가며 그렇게 공부하라고. 그래야 지치지 않고 버틸 수 있다면서 말이죠. 그래서 얼떨결에 남편은 물론이고 다른 몇몇 친구들과 얼굴 트고 지내게 되었어요. 하지만 눈 깜짝할 사이에 일 년이 흐르고 각자 대학에 진학하게 되면서 이후로는 다시 사이가 소원해졌네요. 연락이 완전히 끊어진 건 아니었지만 아주 가끔 안부나 묻는 정도로 말이죠. 그러다 남편과 다시 만나게 된 건 같이 공부하던 친구의 결혼식에서였어요. 여담이지만 그 친구는 워낙에 낯을 많이 가려서 부를 친구가 거의 없다고 했고, 그러면서 저희더러 사람 살리는 셈치고 제발 와달라고 사정을 했었거든요. 아무튼 그래서 어쨌든 축하할 일이니까 좋은 마음으로 참석했는데 거기서 남편이 먼저 저를 알아보고 인사를 해왔습니다. 그리고 그게 계기가 되어 얼마 후에는 본격적으로 연애를 하게 되었죠. 남편은 대학을 졸업하고 이후로 워킹홀리데이도 다녀왔지만 취업이 쉽지 않았다고 했어요. 그래서 결국 삼 년의 공부 끝에 구급 공무원에 합격했다고요. 반면에 저는 대학을 졸업하자마자 바로 대기업에 들어갔고 남편과 만났을 땐 대리였네요. 하지만 저희 둘이 만나는 데 있어 적어도 저에겐 이런 조건들이 크게 중요하진 않았습니다. 남편이 저를 많이 사랑해주고 아껴준다는 거, 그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했거든요. 그리고 어느 상황에서든 제 선택을 존중하고 제 편이 되어줄 사람이란 확신도 있었으니까요. 그래서 결혼 이야기도 제가 먼저 꺼냈어요. 보아하니 남편은 저랑 결혼하고 싶은 건 확실해 보였는데 자기가 저에 비해 가진 게 없으니까 차마 말을 못하는 눈치였거든요. 그래서 제가 먼저 용기를 냈네요. 사실 남편하고 저하고 직업만 차이 나는 건 아니었어요. 저희 집이 얼마나 대단한 집안은 아니었지만 그래도 양가 부모님 노후 문제도 그렇고 재정적으로 차이가 컸죠. 그런데 이 부분도 솔직히 저는 크게 문제될 거라고 생각하지 않았던 게 저희 친정에서는 이미 남편 쪽 사정을 어느 정도 알고 계셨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남편과 결혼하고 싶다 했을 때 네가 좋으면 우리도 좋다는 말씀으로 허락을 해주셨었거든요. 그리고 그런 허락을 미리 받았기에 저도 조금은 홀가분한 마음으로 남편에게 결혼 이야기를 꺼낼 수 있었던 거고요. 그런데 상견례 자리에서 그렇게 황당한 이야기가 오가게 될 줄은 솔직히 꿈에도 상상하지 못했네요. 남편 집안이 보수적이고 남성 중심적이라는 건 진작에 알고 있었어요. 다만 남편은 그런 가정환경에도 불구하고 꽉 막힌 사람은 아니었기에 그런 집안 분위기 때문에 신우가 고생을 많이 했다는 걸 잘 알고 있더라고요. 그리고 아닌 게 아니라 남편과 결혼 이야기가 오가면서 처음 시댁에 인사를 드리러 갔을 때 아버님 말씀 한마디 한마디에 잔뜩 긴장해 있는 신우와 그런 신우는 나 몰라라 하시고 오로지 아버님과 남편을 챙기시는 어머님을 보면서 남편 말이 무슨 이야기인지 확실히 알 수 있었어요. 반면에 저희 집은 시부모님하고 비교하면 일단 연세도 젊으시고 두 분 다 사회생활을 오래 하셨다 보니 마인드가 열려 있으셨거든요. 그래서 아닌 게 아니라 상견례 자리가 은근히 걱정이 되었는데 아니나 다를까 시부모님께서 저희 부모님이 무슨 딸 가진 부모니까 쩔쩔매기라도 하실 거라 생각하셨던 걸까요? 처음부터 말도 안 되는 말씀만 늘어놓으셨거든요. 일단 시작은 제 직장 생활이었어요. 아버님께서는 당신은 며느리에게 기대하는 거 바라는 거 하나 없다. 그저 건강한 손자를 낳아서 걔 하나 잘 키워주면 그걸로 족하다 하시더니 그러니 애를 가지면 직장은 그만뒀으면 좋겠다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런 이야기를 듣고 저희 친정 부모님께서 가만히 계실 리 없었죠. 저희 친정아버지께서 바로 그렇게는 안 된다고 딱 자르셨거든요. 저를 가르치시며 저희 딸 남부럽지 않게 가르칠 만큼 가르쳤고 부족함 없이 키웠는데 본인이 원한다면 모를까 그런 게 아니라면 회사를 관두고 애를 키워라. 그건 안 될 말이다. 그리고 대개 아드님 월급이 저희 딸 월급의 반도 안 되는 건 아시면서 하시는 소리냐. 돈이 없으면 애는 어떻게 키우냐. 솔직히 틀린 말이 하나 없었네요. 게다가 친정아버지께서 저희 남편더러 자네 생각도 그렇냐 물으셨는데 남편이 아주 손사래를 치면서 절대 아니라고 자기는 제가 계속 하고 싶은 일하면서 살았으면 좋겠다고 그러는 거예요. 아이 문제도 저희 둘이 상의해서 알아서 결정할 거라면서요. 그러니까 아버님이 얼굴이 벌겋게 달아오르셔서는 남편을 노려보시더니 이내 더는 별말을 못하시고 일단 뭐 그런 건 그때 상황 봐서 다시 얘기하자며 꼬리를 내리시대요. 하지만 그게 다가 아니었습니다. 상견례 당시 남편은 보증금 오천만 원짜리 오피스텔에서 전세로 살고 있었고 저는 친정 부모님과 같이 살고 있었거든요. 그리고 친정 부모님은 하나뿐인 딸이 시작부터 고생하는 건 보고 싶지 않다 하시며 시부모님께 먼저 저희 신혼집을 당신들이 해주시겠다 하셨습니다. 시댁을 무시하는 의도는 결코 없었고 오히려 부담을 덜어드리고자 좋은 뜻으로 하신 말씀이셨어요. 명의도 남편과 저 공동명의로 해주시겠다 하셨고요.
그리고 이번만큼은 시부모님께서 저희 친정부모님의 제안을 무척이나 마음에 들어 하셨습니다. 겉으로는 그렇게 해주신다 하면 굳이 거절하진 않겠다 하시며 태연한 척 하셨지만 입이 말 그대로 귀에 걸려 있었거든요. 그런데 뒤이어 저희 친정어머니께서 대신 예단이나 예물 같은 쓸데없는 허례허식은 생략하자고 하자 시부모님의 안색이 싹 달라지대요. 특히나 어머님도 아닌 아버님께서 아무리 그래도 어떻게 예단을 생략하냐, 그건 경우가 아니라고 아주 강경하게 말씀하셨죠. 그리고는 덧붙이시길 그럴 것 같으면 집을 해오지 말랍니다. 남편이 살던 오피스텔에서 신혼살림을 시작하라고, 그 대신 제가 해와야 하는 예단이나 혼수는 제대로 해오라면서 말해요. 솔직히 억지도 이런 억지가 어딨나 싶었어요. 친정에서 해준다는 삼십 평대 아파트를 마다하고 고작 그 예단하고 혼수가 뭐라고 열 평도 안 되는 오피스텔에서 신혼살림을 시작하라니. 남편도 옆에서 어이가 없었는지 시부모님더러 그게 무슨 말씀이시냐 했는데 시부모님께선 계속해서 고집을 부리셨습니다. 사람이 순리대로 살아야지 역행을 하려고 하면 안 된다는 말도 안 되는 말씀을 하시면서 말해요. 그런데 그때 저희 친정부모님께서 정뜻이 그러시다면 그렇게 하시라대요. 그리고는 그런데 이미 살고 있는 오피스텔이면 가정가구는 새로 필요한 게 거의 없지 않냐 하시니까 아버님께서 기다렸다는 듯이 대신에 시댁 살림살이를 바꿔달라는 거예요. 냉장고랑 티비 같은 대형 가전들 말이죠. 듣는데 어찌나 황당하던지. 게다가 그게 끝이 아니었어요. 예단으로는 다른 건 필요 없고 현금으로 천만 원 가져오라고 하셨거든요. 정말이지 당시 저는 속으로 아무리 시부모님 되실 분들이라지만 저분들이 도대체 왜 저러시나 싶었다니까요. 남편도 얼굴이 새빨개져서는 집에서는 이런 얘기 없으셔놓고 왜 여기 와서 억지를 쓰시냐며 화를 냈고요. 그런데 이때도 저희 친정부모님은 흔쾌히 그렇게 하라셨습니다. 그 정도 조건이면 맞춰드리겠다면서 말이죠. 그러니까 시부모님도 더는 뭐 별 말씀 없으셨고 그렇게 상견례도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저희는 그렇게 부부의 연을 맺었어요. 시부모님이 바라시는 대로 남편 오피스텔에 신혼살림을 차렸고요. 그런데 이 일로 저희 남편은 저나 저희 친정 부모님에게 큰 잘못을 했다고 생각했는지 자기가 중간에서 똑바로 역할을 못했다 하며 몇 번이나 사과를 해왔습니다. 물론 저희 친정 부모님은 남편이 그럴 때마다 괜찮다 말씀하셨지만요. 그리고 남편도 뭔가 깨닫기라도 한 건지 하루는 더는 자기 부모님한테 끌려다니며 살지 않겠다고 하더라고요. 저로서는 그런 남편의 변화가 무척이나 반가웠고요.
신혼살림을 차린 지 한 달이 채 되지 않아 시부모님께서 집들이는 언제 하냐 물어보셨는데 솔직히 듣는 순간 너무 짜증이 났어요. 두 분 아들이 내내 살던 집인데 무슨 집들이 타령이신가 싶었으니까요. 그래서 자가도 아니고 전세인데다 새로 이사를 한 것도 아닌데 무슨 집들이냐고 안 하겠다 했죠. 그랬더니 시부모님이 더는 아무 말씀을 못 하시더라고요. 반면에 저희 친정부모님은 한번 모셨습니다. 남편이 먼저 비록 누추하지만 장인 장모님께 우리가 어떻게 사는지 보여드리는 게 맞는 것 같다며 먼저 모시자 해서 만든 자리였죠. 그리고 그렇게 집을 찾은 친정부모님께서 혼자 살다 둘이 살려니 많이 좁진 않은지 불편한 건 없는지 이런저런 질문을 하셨는데 남편이 고개를 못 들더라고요. 괜히 고생시키는 것 같아 미안하다, 죄송스럽다 하면서 말해요. 그런데 그때 친정부모님께서 남편에게 제안 하나를 하셨습니다. 그러지 말고 이 오피스텔 계약이 언제 끝나냐 하시면서 계약 끝나는 대로 상견례에서 이야기했던 것처럼 아파트를 해줄 테니 거기로 이사를 하는 게 어떻겠냐고요. 그리고 저는 남편의 눈빛이 반짝이는 걸 봤어요. 솔직히 상견례 때도 시부모님 때문에 아파트가 눈앞에서 날아가는 걸 보고는 엄청나게 속상해했었거든요. 남편은 저희 부모님의 제안을 받아들였고 전세 만기까지는 세 달밖에 남지 않은 상황이었습니다. 남편은 신이 나서 이사 준비를 시작했고 하는 말이 전세 보증금 오천 돌려받으면 시댁에 해드린 혼수 비용은 돌려주겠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남은 돈으로는 저희 부모님이 해주시는 아파트에 들어갈 혼수를 하자대요. 철이 없는 건지 사람이 긍정적인 건지 솔직히 시부모님의 반응을 생각하면 걱정도 되었지만 그와는 별개로 저희 친정 부모님의 제안을 오해 없이 기쁘게 받아줘서 고마운 마음이 컸어요. 그리고 저희는 계획대로 아파트로 이사를 했습니다. 그런데 아파트 명의는 친정 부모님이 원래 약속대로 공동 명의로 해주겠다 하시는 걸 남편이 거절하여 제 단독 명의로 했어요. 남편이 말하길 자기가 기여한 바도 없는데 욕심내지 않겠다면서 마음만 감사히 받겠다고 하더라고요. 게다가 남편은 돌려받은 전세보증금 중 천만 원을 저희 친정 부모님께 드렸습니다. 자기 부모님이 예단을 받으실 상황이 아니었는데 억지로 받아가신 거 잘 알고 있다며 진작에 돌려드렸어야 하는데 죄송하다고 꼭 받아달라 했죠. 시부모님껜 아들인 자기가 해드린 걸로 하면 된다면서 말해요. 그리고 그런 남편의 설명에 저희 친정 부모님도 처음엔 괜찮다 하셨지만 결국 받으셨습니다. 물론 저에게 다시 주시면서 비상금으로 가지고 있으라 하셨지만요.
그렇게 이사하고 짐 정리하고 하다 보니 어느새 일주일 정도 지나 있었고 그간 이런저런 핑계를 대가며 어떻게든 어머님이 오피스텔에 오시는 걸 막았었는데 언제까지 숨긴다고 숨겨질 일도 아니었기에 어떻게 말씀을 드려야 하나 걱정이 이만저만이 아니었어요. 그런데 방법을 찾기도 전에 결국 어머님이 연락도 없이 저희 오피스텔에 찾아가셨던 모양이 돼요. 어떻게 말도 없이 이사를 갈 수가 있냐며 시댁이 완전히 뒤집어졌습니다. 시부모님께서 저희 친정부모님이 당신들을 얼마나 우습게 봤으면 이딴 짓을 할 수가 있냐며 크게 화를 내셨고 남편에게는 우리가 이런 꼴 보려고 너 대학 보내고 그런 줄 아냐 하시더니 난데없이 오피스텔 보증금을 내놓으라셨어요. 남편 돈이었지만 괘씸해서 당신들이 가져가야겠단 억지를 쓰시면서 말해요. 그런데 남편도 보통은 아니었습니다. 남편이 남은 돈 없다며 딱 잘랐거든요. 장인 장모님이 집 사주셨으니까 혼수는 자기가 하는 게 맞지 않냐며 그래서 그 보증금으로 혼수했다 했거든요. 그러니까 말 그대로 어머님이 거의 졸도를 하셨죠. 시부모님은 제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남편더러 저희 집안이 아주 못 배워먹은 경우 없는 집구석이다 하시며 이혼하라 소리까지 서슴지 않으셨습니다. 그리고 남편은 남편대로 이사한 아파트가 얼마나 좋은 줄 아냐며 장인 장모님이 잘해주시는 게 도대체 뭐가 문제냐며 시부모님께 따지고 들대요. 자기가 그래도 처복이 있어서 이런 것도 누리고 살게 되었는데 어머니 아버지는 도대체 뭐가 마음에 안 드시는 거냐면서 그러자 시부모님이 그런 것도 다 순서가 있는 법이라며 저희 친정부모님이 시부모님한테 저희한테 집을 사줘도 될지 그런 걸 허락을 받고 일을 진행하셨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아들 가진 부모랑 딸 가진 부모랑은 입장이 다른 거라며 그런데 저희 집은 그런 걸 몰라도 너무 모른다고 그리고 여자가 뭘 모르면 남자가 나서서 딱딱 정리를 해줘야 하는데 보아하니 저희 집은 저희 어머니가 너무 목소리가 크다고 그러니 이런 꼴이 나는 거라나요? 그리고 거기까지 듣고 있으니 도저히 가만히 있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아버님더러 지금 시대가 어떤 시대인데 말씀을 그렇게 하시냐고 따졌어요. 그리고 배운 걸로 따져도 저희 친정어머니가 아버님보다 더 배우셨고 사회적 입지로 봐도 훨씬 더 높으신 거 모르시냐? 아버님 이러시는 거 혹시 자격지심 아니냐고 쏘아붙였죠. 그런데 그걸로도 분이 안 풀려서 남편한테 당신도 아버님 말씀이 옳다 생각하면 나 따라오지 말고 그냥 이 집에 있으라고 했어요. 혼수하는데 든 돈은 내가 계좌이체로 지금 당장 보내주겠다면서요. 그랬더니 남편이 말 그대로 넌더리를 치며 무슨 소리냐고 자기는 저랑 가겠답니다. 그리고는 시부모님한테 이러실 거면 당분간 연락하지 마시라대요. 자기 이혼당하기 싫다면서 말이죠. 그러니까 어머님이 아버님한테 우리 아들 뺏겼다며 어떡하냐 하소연하시고 아버님은 아버님대로 저랑 남편 가만 안 두겠다고 욕을 퍼부으시고 정말이지 난리도 그런 난리가 없었답니다.
그리고 그날 이후로 지금까지 시부모님하고는 왕래가 없어요. 시부모님이 일방적으로 연락을 해오시긴 하시지만 여전히 그 억지스러운 태도를 고수하고 계신 탓에 대화가 통하지 않는 상황이죠. 다만 그 집에 남아있는 남편의 여동생, 그러니까 신우말로는 아버님 어머님의 다툼이 잦아지셨답니다. 어머님이 아버님더러 적당히 좀 하지 그랬냐며 능력도 안 되면서 무조건 윽박지르기만 한다고 애들이 콧방귀나 끼겠냐. 그러면 아버님은 그런 어머님한테 너가 뭘 안다고 나서냐. 네가 이러니까 아들이고 며느리고 저 모양이다. 솔직히 어머님이 아버님한테 걸핏하면 무시당하고 그러는 걸 저도 알다 보니 어떻게든 어머님만이라도 모시고 나왔으면 좋겠다는 생각도 아닌 게 아니라 몇 번이나 했었어요. 하지만 이제 와서 어머님이 아버님하고 이혼을 하실 것 같지도 않고 그렇다고 그러면 신우만이라도 데리고 나올까 그 생각도 해봤지만 솔직히 제가 평생 책임져 줄 수도 없는 상황이다 보니 지키지 못할 말은 안 하느니만 못한 거니까요. 한편 남편은 어머님이나 신우에 대한 걱정과는 별개로 당장 누리고 있는 생활에 몹시 만족하는 눈치입니다. 방마다 빌트인으로 되어 있는 에어컨을 보고는 장모님 센스가 장난이 아니시라며 요새는 집에 올 생각에 퇴근만 기다려진다대요. 전에 살던 오피스텔하고 비교하면 천국이 따로 없다면서 말이죠. 그리고 남편이 저희 친정부모님이 해주신 것들에 고마워하는 모습을 보는 것만으로도 솔직히 저도 너무 행복하고 친정부모님께 감사한 마음뿐입니다. 앞으로 그 은혜에 보답하기 위해서라도 남편과 알콩달콩 행복하게 사는 모습만 보여드리려고요. 그리고 언젠가 아버님도 당신의 과오를 깨닫게 되신다면 그땐 저희에게 미안해하시려나요? 저희는 아버님이 먼저 손을 내밀어만 주신다면 언제든지 잡아드릴 생각이니까 언젠가는 꼭 달라지셨으면 좋겠습니다.